여행 중에 만난 동호해변 근처 여운포리 빵집입니다. 찾아보니 여운포리 빵집은 이미 빵지순례 성지더라고요. 주변에 논만 있던데 어떻게 알고 찾아오는 걸까요? 논뷰와 빨간 벽돌이 예쁜 여운포리 빵집 들어가 볼게요.
아, 우유식빵이 이건가 보다, 여보. 여기 우유식빵이 되게 유명하대요.
아니, 소금빵이 유명한 거예요?
아, 소금빵도 유명해?
어.
빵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유명한 잠봉베르 빵. 앙버터도 유명한 것 같은데? 오, 주문하시면 바로 만들어준대. 어, 잠봉베르랑 앙버터.
우린 소금빵과 우유식빵, 감말랭이 깜빠뉴 등을 구입했는데 베스트 메뉴답게 소금빵은 정말 부드럽고 고소했고 개인적으로 미니우유식빵도 추천드립니다. 강원도 양양 고즈넉한 마을에 위치한 시골빵집 여운포리. 여행 중이시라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다음에 또 가자.